년 동안 단 한 번도 마음을 먹지 않았어요. 자, 우리가 첫 번째로 만나볼 친구는요, 오른쪽에 완전 고양이 같아요. 그쵸? 고양이과 동물이에요. 어. 네, 이번에 만날 친구 오른쪽에 하이에나입니다. 앞에 앉아있는 숫사자 별명이 얼짱이에요. 어, 얼굴 짱 커. 엄청 큽니다. 예. 몸무게가 삼백 킬로그램 정도 나가요. 어. 자, 많은 분들이 사자와 호랑이가 싸우면 누가 이기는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데, 사실은 사는 곳이 달라서 직접 만나는 확률은 좀 적은데, 옛날 로마 시대 때, 어, 둘을 많이 싸움시켰었나 봐요. 기록이 남아있는데 열 번 싸우면 일곱 번 호랑이가 이긴다고 나와있다고 해요. 네, 이 친구는 마음만 먹으면 이 버스 지붕까지 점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대단한 친구인데요. 네, 하지만 사파리 월드 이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마음을 먹지 않았어요. 네. 아, 안타까운 친구네. 네. 숨어있는 친구 말고 저 위에 있는 친구 한번 볼게요. 저 친구는 시베리아 호랑이 혹은 한국 호랑이 이렇게도 부르고 있는 친구인데요. 어, 힘이 워낙 세가지고, 어, 싸움도 잘해서 싸움꾼이라고 별명을 또 가지고 있는 친구입니다. 어, 호랑이과 중에서 가장 등치가 크기로 유명한데요. 지금 그렇게 많이 안 커 보이는 이유는, 어, 아직 어리기 때문이고요. 더 크면 일 점 오 배 정도 더 성장합니다. 백두산 호랑이. 네, 지금 오른쪽에 있는 친구들은 나이가, 어, 상당히 어린 친구들인데요. 어, 어, 저 친구가 아빠곰이 되기 위해서는 무려 세 배 정도 더 성장을 해야지만 아빠곰이 될 수가 있어요. 자, 키가 이 미터 칠십 센티미터, 몸무게는 사백오십 킬로그램이에요, 대웅이. 대웅아, 어, 일어납니다. 어. 자, 여러분 인형탈 알바생 아니에요. 곰이에요. 어, 어, 사파리월드 내에서 가장 등치가, 어, 큰 곰입니다. 엄청 커. 곰이야, 손으로 받아서 먹어보자.
수아 저기 웅이 있다. 수아 웅이 있다.
손으로 뿅! 이렇게 해요. 손으로 뿅! 손으로 뿅! 자, 이번에 입으로 줘볼게요. 자, 입으로 먹어보자. 입으로 냠. 자, 입으로 냠. 자, 아주 똑똑한 친구 우리 웅이. 자, 이 친구는요, 어, 나이가 어린 막내, 아까 그 친구랑 비슷해요. 안 일어나는 친구랑.
우와.
예. 해돌이랑 나이가 똑같은 톰이라고 합니다. 치명적인 단점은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예. 가성비가 별로 안 좋고 침만 흘립니다. 예, 우리 해돌이 인사해주고 갈게요. 안녕.
남은 시간도 환상의 나라 에버랜드에서 즐거운 추억 많이 많이 쌓아가시길 바라면서.
이지 마! 곰, 백도, 고양이, 사자,
백, 호랑이 또 사자.
몰라. 음, 도미.
곰이 제일 좋아?
응, 또한 도미는 안 하노니까.
다음에 또 오자. 응, 안녕.
가, 아빠 갈게. 도희야, 마스크 왜 안 써?
탈출!
나비 보여봤다?
뭐라고?
나비.
나비?